쓰레기, 쓰레기. 쓰레기를 갖고 다녀.
쓰레기.
내 쓰레기통에 버려. <laughs>
<laughs>
아, 1.5로 바꿔야겠어.
목줄 1.7이에요? 왜 어울리지 않게 1.7을?
아니, 나 틀니까 강제 집행하지.
<laughs> 왜 저기 고기 먹기도 쉬우니까 1.5만 해도 되지 뭐.
1.7 거리는 안 돼. 어?
저기 처박을 데가 없어가지고 1.5 해도 될까?
1.5도 없네, 이제.
난 1.2 써야지 오늘.
1.2는 좀 싸, 나도.
<laughs> 자, 채비는 간단하게 제로 알파찌에 작은 스토퍼. 어랭이통은 수심이 안 나오는 데니까 목줄은 조금 짧게 가고 찌는 제로 알파를 쓰겠습니다. 자, 채비는 마쳤습니다. 전유동 채비야 할 것도 없죠. 자, 발 앞에 밑밥을 뿌려보니 생명체가 없습니다. 일단 <laughs> 생명체가 없어. 뭐 잡아도 안 피노. 뜰채 뜰채! <laughs> 아, 다 갔다. 아, 빠졌다. 씨. 빠졌어. 응. 아씨. <laughs> 아, 발앞 동구리 한 마리 노리려고 해봤더만 빠져버렸네.
오.
<laughs>
약간 그 바트요.
아, 그러게. 사이즈 괜찮은데 빠져버렸네.
네. 자리 있으면 있는데, 고기가.
여기 일반 뱅에도 이게 한 마리씩 큰 거 나오거든.
그냥 애들이 상처가 좀 많죠?
그러게 왜 이렇게 험하게 올리셨어요?
아닌데. 엄청 부드럽게 했는데.
<laughs> 개 끌듯이 끌었구만.
아유, 부드러운 남자예요.
<laughs> 떡밥 인정?
<laughs>
어, 인정?
자기 자리 많아, 씨, 다 죽었어.
떡밥을 하든 콩알 하든 다 인정?
<laughs> 아, 내가 동그리 하나 올린다, 내가 떡밥으로.
다 인정?
<laughs> 어휴, 손 베리기 싫은데. 뜰채 좀.
이게 아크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<laughs> 뱅이가 아닌 것 같은데? 근데 이상한데?
뜰채를 날 주면 돼.
좀 한데? 존나 큰데? 따지요?
아, 따지 아니지. 초리 움직이는 게 틀린데.
근데 그거 좀 흑색인데?
동그리, 동그리, 동그리. 동그리.
응?
동그리.
똥소리.
긴꼬리 같기도 하고.
돌돔이나 해라. <laughs>
아우, 팔 아프다.
안 큰가? 또 봐, 뭐, 빨리 잡아봐. 끌.
뭔지 몰라요?
아닌데?
뱅에, 뱅에, 뱅에.
진짜 이상해.
와, 질질 끄네?
어우, 힘이 좋아.
뛰다.
아니, 뱅에요?
오, 뱅에, 뱅에, 뱅에. 뱅어, 뱅어, 뱅어.
뱅에.
뱅에, 뱅에, 뱅에. 야, 이거 4자 넘는다, 무조건.
야, 진짜 개크다.
아, 크더라니까?
4자 넘는다.
어찌인가? 어찌 같은데?
아니, 뱅에 아니요.
아, 뱅해야.
아니, 뱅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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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어.
통뱅이, 통뱅이, 통뱅이.
뱅어, 뱅어, 뱅어.
통뱅이 맞아, 통뱅이 맞아.
어,
오자다, 오자.
야, 4자 초반. 4자 중반.
근데 힘 쓰는 게 장난 아닌데?
목줄이 지금 1.5라.
사자 그냥 올라올 수 있어. 우와.
뜰채, 뜰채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우와. 오, 그래, 그래, 그래.
와, 5자 되겠다.
이거 오자 되겠다, 오자.
5자는 안 되고.
어째 안 돼.
5자는 안 되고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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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오, 계속 그래. 오, 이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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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
긴 꼬리다, 긴 꼬리.
긴 꼬리 같은데?
빨리, 동그리, 동그리. 아, 아따, 아따, 다 짜야 돼.
절로 가.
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다시.
아, 정말 대박이네, 진짜. 아, 여기 앞에서 잡았어. 와, 똥구리. 아, 들어가?
아.
아, 더 줬어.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떴어. 더럽게 끈질기다, 저 새끼.
어.
나이스! 왜?
아. 아. 와.
뭐야, 존나 커.
뭐야 이거 앞에서.
아니,
뭐야.
와.
길이는 4자 되는데 빵이 어마어마하다.
와, 진짜.
어.
우와, 진짜.
아.
존나 커. 뭐 쉬어도 돼. <laughs> 존나 쉬어요, 이제. <laughs> 아니, 여기 앞에 던졌어.
아, 발 앞에요?
응.
아.
나 그럴 줄 알았어요. 또 놀다가 던졌잖아. <laughs>
아니,
아.
오자는 안 돼.
한 4자 후반 정도 되는 똥구리 한 마리. 와, 죽을 힘을 다해서 올렸습니다.
축하, 축하, 축하.
빵이 어마어마하다. 박한, 밍밍이 박한 물 들어가 있지 않아요? 오! 알아서 들어가기를.
축하합니다.
아! 1등 당첨! 나 이제 놀란다.
봐봐, 톱밥 인정해준다니까.
<laughs> 와. 아, 지금 찌내기가 걸려가지고. 지금 저는 저기 어랭이통
겸이 봐, 바로.
<laughs> 어랭이통 저기 끝단에서 일반 벵에도 한 방 노려보고 있었는데 크릴은 자꾸 자리돔이 따가길래 떡밥을 한번 써봤더니 빵가루 미끼죠. 빵가루 미끼를 한번 써봤더니 큰 녀석을 하나 낚았습니다. 아, 팔이 겁나 아픕니다. 목줄이 1.5라서 지금 정말 정말 조심해서 올리느라고 지금 팔이 덜덜 떨려요. 안 크다. <laughs> 자, 이제 해창이 다가오니 목줄을 하나만 키우고, 어이구, 이렇게 채비 교환하고 난 원줄 목줄 같은 거 바닥에 그냥 버리시는 분들 많은데요. 이런 것들도 잘 챙겨 가셔야죠. 아, 간만에 드랙차 가는 소리 들으니까 좋긴 좋네. <laughs> 오늘 조금인데 물이 왜 이렇게 빠르지?
그런데, 에이, 짜증.
<laughs> 진짜.
되게 다 속색이네.
누나 열받아요.
왔어!
왜?
안 물어요.
뜰채각입니까?
아니. 열받아.
이분만큼 열받겠니? 채비 다 해놓고 원줄 잘라 물어. <laughs>
1.75라 괜찮아.
사이즈 좋은데요?
오. 안 돼, 47은.
47 안 돼. 아담하네요. <laughs> 좀 더 분발해서. 캐스팅 해도 돼요. 그 정도 돼도. 좀 더 크게 해도 돼. 알을. 조금 더 멀리 던져. 너무 앞이, 너무 앞. 줄 풀어줘야 돼요. 채비 내려가게. 바닥에서 물어, 바닥에서 물면. 채비 어느 정도 내려갔다 싶으면 원줄 타이트하게 관리해주고, 딱 줄 잡고 있으면 찌 싹 들어가면 그때 채야 돼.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갔으니까 텐션 주고. 저도 빵가루 미끼를 그렇게 자주 쓰는 편은 아닌데요. 이유가 낚시 배울 때 이제 빵가루 미끼는 미끼로 인정을 안 해주는 분들에게 낚시를 배운 탓도 있고, 자주 안 하다 보니까 빵가루 미끼 낚시에 익숙하지 않아서 잘 안 하게 되죠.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낚시 클럽에서 대회에서도 인정되지 않는 미끼고, 그래서 잘 안 하게 되는데, 잡어가 많고 그럴 때는 답이 없기는 해요. 크릴은 순식간에 녹아버리니까 잡어들 때문에. 그래서 가끔씩 쓰고 있기는 한데, 글쎄요, 호불호가 막 좀 갈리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대로 된 낚시가 아니다, 빵가루 낚시는 뭐 이런 걸 주장하시는 분도 계시죠. 근데 뭐 저는 딱히 크릴을 써야 제대로 된 벵에돔 낚시고 빵가루 미끼를 쓰면 잡낚시다 뭐 이런 건 없고, 그냥 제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만지면 지금 보시면 손이 더러워져요. 그게 싫어. 아우, 이 손에 막 색깔 배고 이런 게 되게 싫어가지고. 오, 왔어! 왔어, 왔어, 왔어! 천천히, 천천히! 천천히, 천천히! 천천히, 급하게 하지 마, 급하게 하지 마, 천천히! 천천히, 천천히 올려, 천천히. 브레이크 주고, 브레이크 주고, 내려가면 브레이크 주고. 다시 띄우고. 아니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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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다시 뛰어. 브레이크 줘, 브레이크 줘. 갖고 놀아요, 갖고 놀아. 동굴이라 잘 안 터져, 어지간해서는. 브레이크 주면서 내려주고. 천천히 올리고, 올릴 때는. 천천히, 다시. 아, 천천히, 천천히. 아, 작아, 작아. 터질 사이즈 아니야. 천천히 올려요. 우와! 우와! <laughs> 축하합니다. 내려가자, 내려가자.
아, 소문 봤어!
<laughs> 오, 44.
4, 5.
40. 잘 봐주면 44. <laughs> 동그리, 동그리. 방금 제가 4자를 낚은 곳에서 낚시를 하시던 분이 <laughs> 44 정도 되는 애를 한 마리 더 올렸습니다. 아유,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. 확실히 산란철 이제 산란을 하러 이렇게 요런 홈통 요런 지형으로 고기들이 일반 벵에돔 대물들이 많이 붙는 것 같습니다. 제 거에 비하면은 애기 같은 <laughs> 그래도 44예요. 자, 한 분은 잽싸 저 자리로 가서 <laughs> 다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고기 나온다고 하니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홈통 자리가 <laughs> hot place가 되어버렸습니다. 아따, 고기 나온다고 잽싸 와버렸어. <laughs> 내 차, 오우씨, 뭐야? 잡았어? 어랭이 잡고 그럴래 자꾸?
그 어랭이 잡으면 쇼맨십이 좀 과해요. <laughs> 내 덕에 잡았지?
몇 자리였어요?
<laughs> 40, 내 거?
잡은 거 처음에. 네.
터졌어요?
찾았.
우와! 입수! 소리 소문 없이 터트려. <laughs> 저기서 안 고자질 안 했으면 모를 뻔. 어? 애 다 웃어! <laughs> 와, 말도 안.
뭐 덮쳐 또. <laughs>
<laughs> 저 멀리서 이 자리에 고기가 나오니까 잽싸 달려오신 분께서 <laughs> 오자마자 한 번 걸고 터뜨렸습니다. <laughs>
거기 계속 있네. 여기 들어오고 막 계속.
씨. 뭐, 나 어랭인 줄. 얘는 아까 걔보다는 확실히 작다.
아, 뭐야, 나는. 중고인가, 아니, 중고인가 보다.
뭘 아직 뜨지도 않는데 뜰채를 대고 있어. 아, 나 답답하네, 진짜.
오, 야, 뭐야. 나는 뭐냐고.
어우. 막판에 힘을 써.
왜 이리저리 가는 거야?
뭐 이리저리 가고 싶나 보지.
뭐야, 이상한 고기 이상한데?
뭐, 까친가?
고기 이상한데?
따뜻인가?
허연데?
따뜻인가 보다.
까친갑다. 에이씨, 어째 입질이 그지 같더라, 씨. 끊어버리자. 자, 이제 손맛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뒷정리를 저희가 먼저 좀 하고, 잡은 사람들은 아직 철수하려면 시간도 많이 남았고 지금이 사실 황금 시간대이긴 한데 손맛 못 보신 분들도 손맛을 보셔야 되니까.
맛은 봤네, 그래도.
어?
그 맛은 봤어. <laughs>
손맛 봤네. <laughs> 먼저 정리를 하고 주변 청소를 하고. 딱 33대네, 딱 33. 마지막에 나온 비누 벗겨진 거 <laughs> 얼마나 고생을 시켰어. 마지막에 한 친구가 걸었습니다. 자, 이제 접으셔야 돼요.
접어야 돼요?
네. 한 번만 더 캐스팅 하시고 접으세요. 저희가 정리하고 있을게요. 와, 사이즈 괜찮다. 데리고 와봐.
오씨. 자, 진실의 자위로 올라와봐.
진실의 방으로.
오, 긴꼬리네.
이거네.
또, 패대기 치지 말고 또. 아, 나 진짜 못 잡아. 꽉 잡아, 꽉 잡아, 이제.
5, 37, 8 되겠네.
오. 야, 지영이 1등 할 뻔.
딱 37, 38, 18 되고만.
타짜 두 개죠?
응. 와, 37.5. 37.5. 지영이 박하네, 너.